여러분, 재밌는 조하온Teo 11세 A의 영상이 곧 시작됩니다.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하온Teo 11세 A입니다. 자, 오늘은요, 카트라이더 16탄 돌아왔습니다. 자, 유민준하고 김지환 이렇게 두 명을 불렸는데요. 자, 일단 유민준 먼저, 네, 오늘 인사.
자, 오늘의 기분은 이겁니다.
<laughs> 아니, 아이 민준아, 아니, 아니 제대로 제대로 그거 말고.
오늘의
아니, 김지환 진짜.
자, 오늘의 기분은 지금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그래?
자, 이겁니다.
저는 이겁니다. 자, 김지환은요?
오늘의 기분은 매우 화난입니다.
왜요?
아까 조한태오 11세 A님께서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 불구하고 계속 노래를
아니, 나 안 노래 불렀어. 안 불렀다고 그냥 흥얼거렸어.
유인님이 들으셨죠? 예.
아니, 나 그냥 흥얼거렸어.
그러면 진짜 연습을 하시고 하시는데
지환씨, 제대로 하세요.
하지 말라고.
제대로 하세요!
전 진짜 화난 건데, 진짜.
제대로 하라고요.
아니, 진짜 화났다고요.
하, 일단은 먼저 화 났으니까 이거 먹고 기분 풀어요. 자, 레디 하세요.
나 지원에서 선물
자, 16탄 여러분 재미있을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데 뜬금없는데 오늘 브롤까지 치나?
브롤은 30회 넘어야 합니다.
에이?
이런?
그러면 당신들이 잘 보시던가요? 저도 테스트 겸 엄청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저 30단 봐요?
그래도 됩니다. 근데 그럼 1시간 30분 걸리는데, 아, 아니지? 그러면,
조아언니,
네?
진짜 옛날 옛적 호랑이가 처음 잡아먹던 시절부터 본 거였는데 왜 이렇게 에띠를 좋아하세요?
저요?
네.
뭐라고요?
옛날 옛적 호랑이가 처음 잡아먹은 시절부터 본 거였는데 왜 이렇게 에띠를 좋아하세요?
에띠가, 저 말했지 않나요?
네?
유민주는 알고 있는데 당신은 모르군요. 에띠를 좋아하는 이유는 에띠가 똑똑하고 왠지 밝아가지고 밝은 성격이어서, 그리고 저 성격이랑 좀 비슷해요.
애기가
네, 은근히
요?
비슷해요, 제 성격이랑. 잠깐만.
어떤 그러면은 에띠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나쁜 것 같지도 않네요.
네, 저는 그냥 그런 사람입니다. 야, 에띠야! 에띠야, 내가 너무 좋니? 왜 나한테 오래?
아니 그냥 에띠는 단체를 추월하고 싶은 것 같은데.
1, 2, 3, 4. 일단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에띠와 배찌와 그리고 운이입니다. 이렇게 3인방 좋아해요.
저 갑자기 방장이 됐어요.
유민준이 좋나봐요.
그러면 루키로 해야겠다.
아!
이지 문화해도 돼요?
빌리지.
예.
아, 고가 해도 돼요? 빌 고가. 제발, 고가.
뭐가?
아니!
아니!
아, 고가. 제발. 고가, 고가.
어디 있어요?
아, 그럼 저한테 방장 주세요.
몰라요.
아니, 저한테 방장 주는 법도 몰라요? 설마? 아니! 그래.
아, 줬는데, 그라고 해서 줬는데도 걸어, 안 줘도 걸어.
아,
고가, 고가, 고가입니다.
이메 막, 이게 다 싫어하는데
아니, 유민준, 니 아까 전에 나랑 같이 고가, 고가 이랬을 때는 언제고, 어? 갑자기 아, 이 맵 싫은데 이건 뭐냐고.
아, 예, 그런 겁니다. 예? 네, 그런 겁니다. 이맵은 나 진짜 이거 라는 뜻일 것 같으신데, 이거를 말했어. 아, 고가. 고가. 솔직히 고가가 나쁜 거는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야.
제가 고가가 한 50초인가요? 제가 고가가 한 50초대로 기억하는데,
아, 저는 44초입니다만. 아, 이맵!
아, 이 맵?
이맵은 거의 전 국민이 다 알 정도로 이맵 완전 유명해가지고. 이게 그거야,
런민기와 추억이 많은 고가. 야, 잠깐만.
그 LTV 제일 그거
마지막 바퀴. 잠깐만, 유민준이랑 나랑 격차가 좁혀지는 듯 하면서도 아닌 듯 하면서도. 리타 당하나, 나?
좁혀진 게 아니라 멀려지는 거 아니에요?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리타 당하는 거 아니야, 나?
어?
나 리타 당하는 건 아니지?
이타당하는 거 맞어. 맞아. 근데 브롤스타즈 그냥 찍으면 안 되나요?
브롤스타즈는 아직 그게 안 돼가지고.
저 이거 방송 중에 30분 해도 돼요? 반복제 돼가지고?
네, 그래도 돼요. 근데 그러면 님 한 15시간 보면 돼요. 15시간. 15시간 동안 보면 돼요. 15시간.
아니 그냥 빨리 감기 하면 되는데.
빨리 감기 해도 최소 1시간 걸려요.
계속 빨리 감기 하면 되는데.
빨리 감기 엄청 빨리 하면, 엄청 빨리 해봤자 1분 걸려요. 어? 에바. 1번,
혼자가 이따가 불러주시면 안 되나요? 두 판 후에?
2번, 3번, 4번 중에 누가 가장 잘할 것 같나요?
아, 두 판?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오래 앉아있어도 아, 이거. 유치하다.
아, 이 맵 자동, 아니, 이건 자동 그 부스터도 차가지고 이거 무한 부스터에는 크게 의미 없어.
맞아.
얘 이렇게 할 바엔 그냥 스피드 게임, 스피드전이나 아니면 랭킹전을 하지.
근데 랭킹도 같이 못하잖아요.
아니, 님이 플래티넘으로 만드세요.
이 16억급 뛰고 있는 도중으로 플래티넘을 만들라고요?
아니, 나중에 17탄 찍기 전에.
7탄이?
17탄은 저희 랭킹전 때릴 거니까.
아, 저는 근데 7탄은 안 나올 건데.
17탄이 다음 주 토요일이거든요?
아, 그때 안 나올 가능성 높아요. 귀찮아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귀찮아서 안 나오는 사람은 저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처음 봤어요.
아,
다 사정이 있어서 안 나오는데,
근데
귀찮아서 안 나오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근데 어차피 그때 저 할머니 댁에 가는데.
아, 맞다. 님들 18탄 찍는 날에 그거군요. 저 생일 파티.
예.
그러면 18탄은 좀 특별하게 뭐
생일 선물 안 해주세요?
생일 선물은 네, 김메이커님의 그 첫 번째 영상에 있습니다. 저희 생일 선물은.
아니,
근데 딴 것도 있어요.
이 영상은 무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료 광고 아니야.
유료 광고 아닌 무료 광고임.
근데 무료 광고 받은 적도 없는데 나?
와, 52초.
나 광고 안 했어.
너 방금 김메이커 광고했잖아.
아니, 그건 그냥 말한 거고 광고 아닌 PPL 아닙니다.
PPL은 물건을 광고하는 건데.
PPL 아닙니다.
물건이나
오해 금지. 광고 아닙니다.
한편 광고하세요.
광고요?
정말 귀엽습니다. 유료 광고예요, 유료 광고.
아, easy.
아, 한번 해보세요. 아, 왜?
Good. Higher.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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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아! 으, 뒷목. 아!
뭐야 이거?
아, 뒷목나. 아. 뒷목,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티댄스 플렉스 100판?
으.
님, 이거 티댄스 플렉스 100판 아니에요? 모르겠는데요.
어, 뭐야. 야, 김지환 왜 없어?
그럼요? 서버와 연결이 끊겼습니다. 에? 에? 끊겼다며? 끊겼다며?
뭐야, 김지환.
끊겼어요.
김지환 끊겼으니까 당연히 8등이지. 어. 지환아, 네 몫까지 우리 잘해줄게.
아. 여러분,
네?
여러분, 저경영상 같은 거 올리지 마세요.
뭐라고요?
혹시 하온이한테 안 좋은 일 생긴 저경영상을 올리지 마세요.
네, 저격 영상 올리면,
유튜브로 제 유튜브 저경영 어떤지 압니다.
저격 영상 때문에 제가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30년 초반 때. 갑자기,
하온 씨 어디세요? 하온 씨 어디예요? 하온 씨 어디예요?
근데 또 저격 영상이 올라온다는 헛소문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유튜버는 어디야? 그 전쟁에서 총을 맞을 그런 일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전쟁에서 총을 맞으면 죽으실 것 같나요? 제발 저런 영상 올리지 마세요.
네. 하... 잠깐만. 자, 여러분들 김지현을 다시 초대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냥 혼자 하면 안 되나?
아니, 근데 출연했잖아요.
이미 출연하면 끝까지 출연해야 되는 것인가요?
아, 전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 번 하면 끝을 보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그걸 다 하고 계셨나요? 꼬치꼬치.
아, 나 이 맵 그렇게 자신 있진 않은데. 아.
이거의 주는 뭐지?
분노의 질주. 부악!
요, 의, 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또 끊기는 거 아니야?
어, 또 내 옆에 한 명, 어? 또 끊겼어?
네.
아! 와.
아이, 이건 포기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건 포기하자.
네. 아, 카트라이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막판입니다, 이게. 네, 서버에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카트라이더. 그렇다고 18, 17탄, 18탄이 안 나온 건 아니고, 16탄이 여기까지라는 거지. 네. 이건 아니죠.
저것도 뭐.
아니, 두 번 연속 서버에 연결이 끊기는 건 아니죠, 적어도. 근데 설마 녹화 끊고 했는데, 설마 그때는 서버 아주 접속 잘 되면 나 섭섭한데?
야, 한번 해봐, 마지막.
아, 근데 이미 막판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 마지막 바퀴입니다.
안 올릴까요? 예솔.
날아올라 주작이야. 날아 날아 날아올라 주작이야. 날아올라 땅으로 착지. 어? 뭐야, 야, 민준이가 왜 여기 있지?
형님. 혹시 오늘 엔딩 마리오에서 찍을까요?
네? 뭐라고요?
오늘 엔딩 마리오에서 마무리 지을까요?
엔딩으로?
오늘 엔딩 그냥 마리오에서 엔딩 지을까요?
네?
오늘 엔딩 마이홈에서 해요.
뭐야, 마리드랑 한 바퀴 차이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16탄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출연해준 우리 고정 멤버 유민준하고, 네, 서버 연결이 끊겨도 끝까지 출연해주려는 마음을 가진 우리 지환이도, 네, 엄청 감사하다, 고맙다고 느낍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17탄에 만날게요. 안녕!
근데 좋은 데서 합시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알림 설정도요. 그럼 안녕!